유플러스 지능형 씨씨티비는 폭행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유플러스 지능형 씨씨티비는 긴급 상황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유플러스 지능형 씨씨티비는 화재나 재난 상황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개선된 지능형 영상 분석 기술은 누적된 영상 자료를 모아 자동으로 분류하고 딥러닝 및 머신러닝을 통해 학습하여 보다 정확하고 빠른 처리 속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안전과 보안이 중요한 공장에서 근무자의 안전모 착용 여부 등 근무 환경을 확인하여 안전을 확보하고 이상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LG 유플러스 지능형 씨씨티비는 파이브지 통신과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보다 정확하게 감지하고 빠르게 조치할 수 있는 영상 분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